저 오늘 11옥수님이 얘기한 거 중에 정말 놀랬던 거는 집도 일시불, 차도 일시불. 처음 봤어. 집이랑 차 일시불. 그러니까 집이 일시불이 되는 거였어? 네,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11기 옥수님이 밴에 있던 두유 먹고 이제 쓰레기 있잖아요. 그 쓰레기 버려주는 모습은 100점이지 않았나. 너무 착하고 이쁘고 배려심 있고 정말 멋진 모습이었다 생각해요. 근데 오늘 남자 1호님이랑 11옥수님이랑 11옥수님한테 남자 1호님이 관심 없다 보니까 데이트할 때도 막 멀리 떨어져서 앉고 같이 이제 한 그물 베드 같이 누워가지고 얘기하고 하면 좋은데 멀찌감치 떨어져가지고 막 얘기하더라고. 남자 1호가 떨어져서 얘기하자고 해가지고 아쉽습니다. 저였으면 같이 누워가지고 얘기했을 텐데 남자 1호님한테 잘못 걸렸어. 11옥수님은 남자 1호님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남자 1호님은 오늘 인터뷰할 때 11옥수님한테 별로 관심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11옥수님이 남자 1호님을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체크카드 쓰는 거, 신용카드 안 쓰는 거, 이것도 이거지만 부모님에 대한 효심, 부모님을 정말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 효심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부모님에 대한 생각 때문에 더 좋아하게 됐다고 하는데 남자 1호도 효자고 11옥순도 효녀잖아. 효자 효녀예요. 근데 이게 막상 이렇게 부모님을 끔찍이 생각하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잖아요. 그러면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부모님은 사돈이 아프니까 나는 건강할게요가 없어. 시어머니가 아프다고 해가지고 친정 엄마 아빠가 건강하리라는 보장이 없다니까. 같이 아파. 그 뭐 친정 엄마 친정 아빠가 보통 나중에 아프고 시댁이 먼저 아팠어. 그러면은 우리 딸이 시댁에 막 신경 쓰고 있어. 시어머니 막 시아버지 아프다 해가지고. 그러면은 친정 엄마 아빠가 아프다는 얘기를 못해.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어. 근데 구옥수님은 엄마를 되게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갈등이 생길만 하다는 거죠. 어른들이 나이가 이제 70 가까이 되시고 하시다 보면은 병원을 혼자 가기 힘들어 하십니다. 눈도 안 좋아지시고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아플 때는 보통 며느리 분들이나 아들이 이렇게 같이 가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럴 때는 이제 우리 부모보다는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챙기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그런 일들이 생겼을 때 갈등이 많이 일어난다. 그래서 정말 부모를 생각하는 남자와 정말 부모님을 생각하는 여자가 만나서 결혼하는 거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부모를 끔찍히 생각하는 분들끼리 만났을 때 별로 그렇게 결과가 좋지 않아. 그리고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을 모시고 살거나 하면은 어르신분들 영향을 받아가지고 성격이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성질이 더러워지는 거지. 왜냐면은 나이 드신 분들은 늘 뭔가 몸이 불편하고 아프다 보니까 예민해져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성질 내거든. 짜증내고. 그걸 계속 받아주다 보면은 같이 짜증나. 근데 만약에 이제 부모님 모시고 살면은 거의 뭐 만약에 11옥수님이랑 남자 1호가 결혼했다 쳐. 11옥수님이 거의 그 시부모님하고 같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계속 뭔가 나이 들거나 거동이 불편해지거나 그랬을 때 그런 영향을 받아요, 여자분들이. 그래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어디다 풀어요? 친정엄마한테 풉니다. 그런 게 좀 있어요. 이게 좀 제가 소설 쓰는 것 같은데 그런 경우가 진짜 많다니까.
그래서 별로 안 좋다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래서 이렇게 막 시댁 가까이 살거나 그런 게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남자 1호님하고 여기 11옥순님하고 오늘 데이트했는데 11옥순님은 남자 1호님한테 더 좋아하는 마음이 커졌고 남자 1호님은 11옥순님 그냥 형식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형식적으로. 로운사랑님께서 친정시댁 다 멀어야 된다고 하시는데 맞아요. 친정시댁 다 멀어야 돼요. 친정은 왜 멀어야 되냐? 남자들이 친정 불편해. 여자분들이 시댁 불편한 것처럼 남자분들도 친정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친정에 가까운 것도 안 좋습니다. 친정 가까우면은 남편이랑 친정 엄마 아빠랑 또 갈등이 생겨가지고 안 좋아요. 그래서 친정 시댁 둘 다 멀어야 돼요. 친정 가까우면은 친정 엄마 고생시킨다고 얘기하시는데, 근데 여자분들이 친정 엄마가 해주는 거 받으니까 고생시키는 거 아니야. 여자분들이 엄마 그냥 내가 할게 하면서 친정 엄마가 와도 걸레질, 빨래, 애기 보고 설거지하고 이런 거 다 본인이 하면 되는데, 여자분들이 친정 엄마가 신혼집 오면은 엄마한테 다 맡겨놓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고생한다고 말하는 게 웃긴 거지. 말은 똑바로 해야지. 엄마한테 다 시키지 않으면 되잖아요. 본인이 다 밥하고 본인이 다 요리하고 그러면 되는데, 엄마가 다 해주는 반찬 가까이 살면서 얻어먹고 애기 보는 거 시키고, 그러니까 친정 엄마 고생하지. 엄마한테 맡기니까. 애기는 엄마가 키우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요. 친정시댁 다 멀리 떨어져 살아야 된다는 거.
As you fade away.